여기네, 여기네. 아, 감사합니다. 어우, 맛있겠다. 네네네. 애들 딸기도. 어제 마트로 가야 돼. 고운, 고운 거, 아, 있다, 고운 거. 아, 콜라! 거기 있어봐. 하나 갖고 올게. 소주 이거면 되지 않을까? 열두 병이야. 맥주. 아, 있네. 내가 사올게. 기다려봐.
와마 힘들다. 신발도 갖고 왔는데. 어이!
거의 맛없는데. 근데 기현이 또 지 자존심 있는데.
고기 살짝 익는 한쪽 면 보여드려요? 기가 막히는데. 내가 애들 중에 제일 빨리 죽을 것 같아.
이게 갖다 줄게.
내가 갖고 올게.
계란 뭐?
일로 와.
응.
자, 슬슬 해볼까? 아, 예.
아, 저 기현이 형 저 해서 먹은 거 보니까.
정중능박 코리아!